구월 육일 아홉 시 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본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십육 장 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그리고 사람이 볼 때도 맡길 만한 사람이 되면 됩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저 사람에게 예비해 놓은 제자를 붙여도 되겠다. 그리고 사람이 보기에도 내 전 재산을 저 사람한테 투자해도 아깝지 않다. 그런 사람부터 되면 됩니다. 이런 사람들이 바로 렘넌트 일곱 명이었고, 그리고 오늘 대표적으로 바울이었고, 그들은 강대국을 살렸습니다. 어떻게 약소국 민족이었던 아무 힘없는 사람들 같았던 그런 후대들이, 렘넌트들이 그렇게 할 수 있었겠습니까? 어른들이 보지 못한 것, 그것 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강대국 사람들이 미처 자기들도 보지 못했던 거, 그거 봐서 그렇습니다. 요셉이 애굽에 내려갔는데 하나님의 신에 어떻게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이렇게 쉽게 찾을 수 있겠냐, 그렇게 왕이 말을 합니다. 자기들도 하나님을 안다 그랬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찾고 있었는데 실제로 그런 사람들은 못 본 거지요. 자기들 앞에 실제로 하나님을 누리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된 자, 그렇게 지혜 있어 나라를 살릴 수 있을 만한 사람을 보게 된 겁니다. 그들이 보지 못했던 것 미리 보고 그리고 실제로 볼 수 있도록 증거를 보여주니 이 사람들이 그들을 믿을 수밖에 없었고, 그 사람이 준 답 가지고 세상이 변화되는 응답, 이렇게 이끌어갈 수 있었던 겁니다. 조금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생각만 많이 해도 됩니다. 기도를 많이 해야 된다고 우리 많이 알고 있는데 어, 생각이 더 많을 수밖에 없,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생각이 많아야 된다면 두 부분에 대해서 생각이 많아야 됩니다. 첫 번째는 말씀에 대해서 생각이 많으면 됩니다. 하나님이 성경에 가장 중요하게 주신 것, 그것에 대해서 사건을 두고 시간을 두고 말씀을 찾고 그렇게 생각이 많으면 됩니다. 그 자체가 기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진짜 생각을 많이 하려면 남의 입장에 서서 그 사람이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와 환경, 조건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해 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해되고, 이해되면 용서될 수 있고, 용서되면 답 나오고, 답 나오면 감사 찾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기도 자체가 생각인, 우리의 생각인 거고, 그 생각 속에 내 중심으로 끌고 들어가는 거는 기도 아니라고 봐야 됩니다. 남의 입장에 철저히 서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말씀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보는 거, 해야 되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성경에 가장 중요한 흐름으로 말씀하고 계시는 칠 대 여정이 있습니다. 우리의 신분과 권세, 열 가지 비밀, 열 가지 발판, 아홉 가지 흐름, 다섯 가지 확신, 육십두 가지 전도자의 삶, 그리고 예배와 교회입니다. 나는 누구냐, 어디에 있냐, 무엇을 해야 되느냐, 그리고 왜 해야 되느냐, 어떻게 해야 되느냐, 미리 응답 어떻게 받아가야 되느냐, 이십사, 이십오 영혼 어떻게 누려야 되느냐, 그 일곱 가지 여정의 주제와 맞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칠 대 여정을 놓고 말씀을 찾고 사건 올 때마다 적용시켜보고 또 시간 있을 때 묵상하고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럴 때 루디아, 야손, 브리스가, 가이오를 하나님이 바울에게 붙여주셨고 만나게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예비하신 제자들을 만날 수 있게 됩니다. 미리 준비하셨고 영원토록 쓰임받도록 절대 주권 안에 있는 제자들을 붙여주신 겁니다. 이 사람들이 만나지니까 하나님이 예비하셨다는 증거로 복음이 증거되었고, 그리고 그들에게 또한 복음이 증거됐고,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복음 증거된 대로 말씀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살리게 됐습니다. 그들이 있는 곳마다 교회가 세워졌고 지역 복음화, 세계 복음화가 그렇게 이루어졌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렇게 동일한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주, 우리 좀 마음속에 담아야 될 게, 우리가 목사님의 기도 속에 있어야 됩니다. 목사님의 기도 속에 없다는 말은 우리가 강단을 놓치고 있거나 강단과 분리되어 있거나 아니면 목사님과 관계가 깨져 있다는 말일 겁니다. 그 목사님 말씀이 잘 안 들린다는 거는 목사님이 설교를 못 하시는 것도 있지만 목사님에 대한 신뢰 관계가 끊어져 있는 경우가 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셨다는 것 인정되고, 그리고 말씀 잘 들으면 목사님의 기도 속에 있게 됩니다. 누가 말씀을 잘 받는지, 저 사람은 강단에서 주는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람인지, 그걸로 이렇게 해석하고 이기는 사람인지 다 압니다. 그리고 전문인의 눈 안에 있는 사람이 되면 됩니다. 쉽게 말해서 뭔가 맡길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말씀을 생각하고 적용하고, 그리고 못 본 곳을 볼 수 있는 그런 응답 누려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과 사람이 맡길 만한 사람으로 여러분 미리 본 자들로 인도받게 되시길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보지 못한 것, 다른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보지 못한 것 보게 하시고 칠 대 여정을 말씀 속에서 우리의 인생 속에서 인도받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제자를 맡길 수밖에 없고 전문인의 눈 안에 있을 수밖에 없는 사람으로 인도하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